안녕하세요. 요즘학폭 허소현변호사입니다. 학교 폭력이 일단 발생되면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이제 그걸 인지하게 돼서 조사를 하시고 심의를 관할 지원청에다가 요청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 사이에 학교 조사와 학교 폭력 심의 사이에 전담기구라는 걸 열어서 해당 사안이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지를 한번 검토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전담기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전담기구에서 자체적으로 해결이 되면 학교 폭력 심의가 열리지 않게 됩니다. 가해 학생 입장에서는 가해 학생 조치를 받지 않을 수 있고, 피해 학생 입장에서는 이 사안을 합의나 기타 등등의 방법으로 신속하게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전담기구가 무엇인지, 자체 해결을 할 수 있는 요건이 그렇다면 무엇인지, 이러한 전담기구가 열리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전담기구는 교육청이 아닌 학교에서 열리는 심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학교는 교감 선생님, 전문 상담교사, 보건교사, 학교폭력 문제를 주로 담당하는 생활부장 선생님, 그리고 담임 선생님, 마지막으로 학부모, 요렇게 여러 위원들을 주축으로 해서 학교폭력 문제를 담당하는 전담기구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때 전담기구의 3분의 1 이상이 부모님들로 구성이 됩니다. 학교폭력 사태가 이제 발생되게 되면 교장 선생님은 보통 생활부장 선생님을 통해서 가해 피해 사실을 확인하도록 하고, 어느 정도 사실관계가 정리가 되면 전담기구를 열어가지고 해당 사안이 학교장의 자체 해결로 끝낼 수 있는지를 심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학교장 자체 해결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걸까요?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과 그리고 보호자들이 원하면 무조건 되는 걸까요? 이제 그런 건 아닙니다. 이 학교장 자체 해결을 할 수 있는 요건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시작하면서 전담기구 선에서 이게 해결이 되면 가해 학생도 좋을 수 있고 피해 학생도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면 다 이렇게 자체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니냐? 예전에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교육지원청에서 이제 학폭 심의를 하지만 예전에는 학교에서 대부분 다 해결을 했었는데요. 그때 학교 폭력이 은폐되거나 기타 등등의 이런 부작용이 있었던 적이 있었고, 이렇게 학교 내에서 교육청에 올라가지 않고 자체 해결을 하려면 그 요건을 법으로 정해야겠다라고 해서 그 요건들이 있는 겁니다. 자, 1번. 피해 학생과 그 보호자가 교육청에서 열리는 심의위원회 개최를 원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피해 학생 측에서는 학교에 2주 이상의 진단서를 제출하지 않아야 되고, 세 번째, 피해 학생에게 재산상 피해가 없거나 이미 복구가 된 경우여야 합니다. 네 번째, 학교 폭력이 지속적이거나 보복행위에 해당한다면 자체 해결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제가 방금 짚은 이 네 가지 요건들이 동시에 다 충족을 해야지만 전담기구에서 자체 해결이란 걸 할 수 있는데요. 모든 조건에 다 부합해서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해결을 하기로 결정이 됐다면 피해 학생과 보호자는 교육청 심의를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적은 서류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전담기구 심의를 위해서는 어떤 걸 준비해야 될까요? 우선 학생들은 자신이 학교에서 생활부장 선생님이나 담임선생님 지도하에 작성한 학생 확인서를 복사를 해가지고요, 부모님들께 좀 보여주십시오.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복사해온 이 학생 확인서를 비롯해서 자녀가 학교에서 작성한 모든 서류를 일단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보호자 확인서를 작성하시는 게 맞습니다. 학교에서 학교 폭력이 이렇게 발생을 하면 보호자들한테 사건에 대해서 통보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거나 보호자가 요청을 하면 면담도 진행을 해주시는데요. 특히 보호자분들은 자녀들이 어리거나 사건이 복잡할 경우에는 면담을 좀 신청하셔서 이 학교 폭력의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해 두셔야겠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사이에 관계 회복 프로그램, 쉽게 말해서 화해의 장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가해 학생의 보호자분들은 피해 학생 측에게 사과의 뜻을 충분히 전달하시고 피해 학생의 피해가 회복될 수 있도록 힘쓰셔야겠습니다. 반대로 피해 학생의 보호자분들은 가해 학생의 입장을 조금 들어보시고 보상을 요구하시거나 원한다면 가해 학생 측과 합의를 하는 것도 이 갈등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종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다만 피해 학생 측에서는 합의서를 작성하실 때, 물론 가해 학생 측도 마찬가지지만요, 이 합의서라는 문서를 작성하실 때는 신중 또 신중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시간이 이제 흘러가지고 이 학폭 심의와는 별개로 형사 고소나 민사 손해배상 이런 것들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합의서나 기타 서류를 학폭 단계에서 작성을 하시면 그 자료들이 나중에 자칫하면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전담기구 자체 해결에 응하기 전에 혹은 그 외의 방법으로 피해 가해 학생 서로가 접촉하기 전에 이 전문 변호사와 좀 디테일한 부분을 상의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은 전담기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전담기구 자체 해결로 끝나게 되면 뒤에 또 아쉬운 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판단하지 마시고 진행 과정을 상의하시면서 결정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전화나 댓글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폭 상담은 허소연에게. 다음에 또 만나요.